싹.
자, 그런 만큼 어려운 경기를 잘 풀어갔던 팀 클리드인데 그래서 지금까지 뭐 무실 세트 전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네, 투신팀 블루, 아 그러네요.
투신팀 블루.
투신팀 블루.
투신팀 블루, 클리드 팀이 레드 선택했다고 해요.
그대로.
그렇죠. 1세트와 동일한 진영에서 갑니다. 아, 밴 픽에 좀 아쉬워 그런 말씀도 좀 뭐 좀 디테일하게 짚어주셨는데요.
예.
시작했어?
확실히.
일단 밴 <clears throat> 똑같이 할 듯?
일단 똑같이.
직스부터 밴할래?
직스 밴. 저기는 흐웨이.
그러니까 흐웨이는 그냥 고정이야, 고정. 괜찮아.
바루스.
미포, 바루스, 애쉬 다 살아있고. 바루스. 근데 이번에는 상대가 swap에서 손에 봐가지고 그냥 인베에 들어와서 뚫을만 하거든, 한쪽 시야. 그래서 세면은 한번 우리 대기빵 한번 노려보자.
일단 애쉬 밴할 생각하고.
확인하기.
그리고 형 그 들어갈 때 일자 부시 와드였다. 근데 안 걸리게 붙어서 가가지고 안 걸리긴 했어.
아, 20초에 들어가는 거?
일자 부시에 와드였는데 안 걸리긴 했어 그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는 웬만하면은 그냥 인베 없이 깡swap으로 갈 생각 할 거야.
우리는 이러면 노틸?
노틸이야.
상대 아마
인베 없이 깡스?
아, 일단 그럴 생각이 날 듯? 웬만하면.
그러면은 쟤네도 애초에 그냥 bottom 애들이 top 오면 그냥 그대로 하면
그건 그대로
그대로 그냥 라인전이야.
오케이.
우리 2, 3에서 스카너 50 정도 생각 좀 감독님.
정글?
그건 스카너 쪽이 제일 베스트일까?
일단 2까지 한번 볼게요.
근데 흐웨이 사이온 고정ban 하려나 보다.
웬만하면 고정 밴일 것 같아. 그냥 저게 없으면 다 이긴단 마인드인 것 같거든.
그냥 다섯 판 내내 내 생각에 똑같이, 그러니까 계속 똑같이 될 듯? 이러면 세주 암베사 해도 되긴 하거든?
그것도 괜찮아 보이긴 해. 진지하게.
릴리아 암베사, 세주 암베사 막 이런 라인 해도 되긴 해.
세주 암베사 자신 있어 효딤 누나?
요네면 암베사가 제일 나은 것 같아.
잘해 잘해. 효딤이 잘해.
그냥 믿고 해도 돼. 왜냐면 그거 연습 많이 했어 우리.
그리고 우리 세주는 항상 준비돼 있어.
AP 정글 하는 게 별로.
암베사부터 일단 암베사부터.
암베사가 딜이 막 엄청 잘 나오는 건 아니라.
릴리아 세주 릴리아.
응? 아니야. 나 강철 세주라서 딜 안 부족할 거야.
그리고 마오라서 릴리아 해도 릴리아가 잘하면 폭사 당할 만도 하거든.
핑퐁하기 빡세 이거. 릴리아가.
솔직히 난 세주 아니면은 세주 아니면
세주에
세주 아니면 브랜드. 난 세주 아니면 브랜드 둘 중 하나.
세주 자신 있어요. 세주.
세주가 나을 때 브랜드 빡세.
오케이, 세주 가자.
마오ion이라 포지션 잡기 개빡세.
세라핀 오케이.
우리 top AP 되는 거 있나?
스웨인.
AP는 그냥 다
웬만하면 다 AP야 근데 형.
아 그래?
말파.
정글을 밴 때릴까? 저 마오카이 정글을 아닐 것 같거든. 나 top일 것 같거든.
릴리아 없는.
아, 릴리아 정도는 없는 게 나을 것 같거든.
릴리아 없는 거 개추.
릴리아 밴?
네. 팔 짧아서.
비에고 리신.
비에고 리신.
난 리신은 괜찮은데 비에고.
왜냐면 난 세라핀 원딜 할 수도 있다고 보거든.
그럴만해.
그래서 그냥 난 AD 정글 하나 잘라도 된다고 마인드긴 하거든.
난 그럼 비비고긴 해.
그냥 비에고 정도?
비비고 있어.
아니, 리신은 괜찮을 거고 차라리 비에고가 더 나아 보이긴 해 할 거면.
아마 원딜이나 bottom 듀오 하나 나올 거고 내 생각에. 아무 세라핀 원딜인가 보다.
그러게. 자야의 세나이.
나는 그냥 일단 top 먼저 올려볼래? Top.
Top이 지금 말파.
말파.
말파가 제일 좋아 보이지 않아?
말파 쉔 하이머딩.
오른 말파.
난 말파 라인이긴 하거든.
사일러스 없을 때 말파 빨리 뽑는 게.
아 오케이.
원딜? 원딜 난 솔직히 여기서 난 이제 자야가 제일 좋아 보이긴 하는데.
나 자야 아니면 그냥 스웨인 둘 중 하나긴 하거든. 결국 상대 마오, 요네, 아무무도 다.
아니 이번 판 원딜 스웨인 진짜 괜찮긴 한데.
인정.
그래?
투표 한번 하자.
인정.
그래.
뚱뚱하다.
이번 한번 해.
좋다.
이번 판 딱.
픽이 벌써.
<clears throat>
아니 그냥 원딜은 그냥 이제 쓰레기 싸움 하는 거야 이제. 챔프가 없어가지고.
막 쟤 세라핀 원딜이라고 생각해.
아, 세라핀 원딜이야 무조건 원딜이야.
세라핀 원딜이야.
마오카이 top, 내가 봤을 때 마오카이 top일 거고 그냥 정글에서 value 좋은 거 나오려고 하겠다. 리신 이런 거.
이거 치가 이거 진짜 해?
엥?
어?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이거는.
아 저거
쌀 정글이면 괜찮아.
상대도 AD 요네밖에 없어. 똑같아. 그냥 신경 쓰지 말고 해.
이거 치감 스웨인이 가야 된다.
스웨인 망가이고 가야 돼.
나도 간다 세아도.
스웨인 치감 확인.
저기는 씨발 이렇게 챔피언을.
아 이거 막을 수 없어. 저 어떻게 막아?
못 막긴 해. 그냥 원래 알고 있었잖아. 미드 정글 챔피언 보 그냥 망망대해인 거. 이거 사일러스 초반 피 관리 안 되고 교전 약하니까 그냥 초반에 세주아니가 막 안 쫄아도 돼요. 그냥 암베사 끌고 같이 2대2 싸우면 웬만하면 이겨.
그리고 bottom도 2대2 스웨인 텔포 들어.
스웨인 정화야?
스웨인 텔포 들고.
스웨인 텔포.
이거 신발 헤르메스 value 좋다.
난 니가 갈까? 아니 나도 헤르메스가?
난 다 헤르메스 추천.
이거 라인?
나도 나 마법사 신발 사 아니면 헤르메스.
아니 누나 헤르메스.
헤르메스 싹 다 헤르메스.
무조건 헤르메스 갖고.
치감 누가 할까, 치감.
자, 그리고 이거 swap할 거야. 이거 깡swap이야 깡swap. 들어. 깡swap이야 이거.
말파도 가가.
그럼 애초에 위에 봐?
아니 그냥 말레 서고 1분에 그냥 swap하는 거야 이거.
말파 그 공허한 강의가.
응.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응.
아 이거 너무 좋다 이거 진짜.
그니까.
아니 사일 원딜까지 생각 어떻게 해 씨발 사일 정글을. 아니 사일 정글 씨발 답이 없네 이거.
보니까 저는 사일러스 초반 김봉준이 못 망치면 힘들 것 같아요.
진짜 생각도
아, 예.
결국 사일러스 궁극기가 말도 안 돼요. 세주, 말파, 스웨인, 노틸 4개가 다 사기거든요.
맞습니다. 네.
그래서 과연 근데 김봉준이 초반 사일 약한 걸 알기 때문에 그 점이 좀 핵심일 것 같습니다.
이 판도 1세트와 마찬가지로 시간은 클리드 팀의 것입니다. 네, 시간은 클리드 팀.
잘해주기 바랍니다.
사일 정글 진짜 생각도 못했다.
그리고 확실히 이게 정글러 꾸티뉴와 김봉준 이 두 선수의 싸움이기도 하지만 클리드의 동선 싸움이라고 봐도 무방하거든요.
쟤라서 할 수 있는 거야. 누가 해.
고스트 바두왕입니다. 네, 고스트 바두왕.
와, 근데 이 조합으로 잡기 쉽지 않죠.
뭐
예.
완벽한 다이브 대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누가 한번 보고 있나요, 사일러스?
네, 그래도 아, 일부러
사일러스 꽃 때려. 끌어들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너무 단순한 건데 이거는.
끌어들임에 당했습니다 효딤.
아 이건 죽었으면 안 되는데.
top dive 이거 피도 얼마 없어서 할만하죠?
간다.
전면은 있고요. 근데 반피 뽑았는데 말씀처럼 이거
라인 앞에서 밀어주고. 자, 이거 무조건이에요.
예.
그렇죠.
김치리님 이번에 한번 됩니까? 김치리 선수.
이건 죽었다. 웬만하면 죽을 거야 이거는.
철벽의 김치리.
김봉준.
던져도 돼.
강타부터.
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 세주아니
잡아 그냥.
그래도
요네 없어도 돼. 형 잡아.
잡아줬고 막.
아도 얘도 죽으면 안 돼?
요네 에스카를 빠졌는데.
아 죽었다 이거.
잡고.
저게 딱 킬 돼.
근데 전멸을 세주궁을 피했거든요.
네. PS 딱 궁수는 게 제일 좋았는데 얘 그래 반응하네.
시간을 오래 버텼어요.
그러게 그
궁도 피했고 그리고 Q-스킬도 피했기 때문에 세주아니가 여기서 탱킹을 해줘야 되는데 못 해줬어요.
이거 진짜 이길 지는데 그거? 공 없어가지고.
맞죠. 그래서 결국 전화에게 1kill이
그거 너 먹다가 사이러스한테 뚫으면 안 된다 그거.
예. 요네 사이리 같습니다. 킬이 다시 보죠.
여기서 이 세주아니 Q까지 피한 게.
올라가는 무빙 이제부터.
아 계속해.
탄다. 요네텔 요네텔.
아 저게 딱 타워까지 맞아가지고.
나이스. 무무도.
빼. 나이스 잘했어.
나이스.
노플 노궁 노플 노궁.
좋은 판단이었죠.
네.
근처에 말파이트가 또 붙었기 때문에
다음 유충 턴에 딱
버티고 역전 어떻게 되는 거죠?
mana가 없기 때문에 근데 여기까지.
예? 오히려 앞으로.
딱 죽을 것 같았어.
감사합니다. 근데 김봉준
유충 하나 먹고 빤스야 될것 같아. 리안드레 타임이라.
그렇죠. 다유충까지
존나 세긴 해.
여기서
와!
일단 하나 먹었고요.
그렇죠. 아무무도 와요.
못 들고?
잠깐만.
잘 들어왔다. 근데 지금 싸워.
야, 지금이 제일 나아.
이겼다. 웬만하면 이겼다 이거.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공 끝나기 전에 싸워야 되는데? 공 끝났다. 안돼 이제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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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안돼.
자, 스윙 끝났고.
잠깐만.
효딤
이거 위쪽으로 올라가 주던가.
효딤 순간 쏘대장 순간 이동.
효딤
야, 잘 밀어냈고. 뭐야?
위쪽.
전화 앞으로.
전화.
와 전화.
잘 피했다 근데. 와 존나 잘 피했다.
요네 돌아가는 거야.
와 근데 존나 개꿀이다. 저 입력값이 없나 보네. 스윙 생각보다.
전화.
전화.
예, 눈을 뜨시 없어서 딱 그 상황 됐고요.
이게 그러면 66충에다가
예.
맞습니다.
피하면서
이게 수피 궁이 끝나고 위험했는데.
예. 세주아니 궁극기는 다소 아쉽게 소모가 됐고요.
끝까지 따라가야죠. 끝까지.
상원이 형.
써라.
써라.
개빨리긴 했다. 일단 죽었고.
일단 사이 그냥 스윙 죽어.
일단 사일러스한테 다 죽을 것 같거든 이거 딱 뭐가? 야 긴급게만 잡아봐. 긴급게. 일단 호더. 호더.
효딤.
사일러스 쌀. 걔도 괜찮아. 걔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잡았고.
잡고요. 사일러스 아 근데 사일러스가
폭주전.
할만하긴 한다 아직.
아 월시가 없을 건데 이거.
요네도 굿
요네 월시여가지고.
요네가 오늘 옵니다.
진짜 이제 빼야 돼.
전화 오십니다. 전화 이쪽이 옵니다.
아, 착착 전화 뜻이 없어서.
아이고.
아, 같이 넘어간.
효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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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딤.
월식이 뜨게.
효딤 파이팅.
잘한다 암베사.
암베사 잘해. 얘 얘 암베사 잘하긴 해.
할만하겠다.
저는 한 번 더.
한 번 더 스킬 돌리나. 효딤 빨면
안 맞아요.
잡았다. 와! 잠깐만.
자,
이것도 할만한데? 어우 까비. 잠깐만. 아 진짜 할만한데?
아니 얘 암베사를 잘해.
나 아래 텔 타고 길게 쫄 수 있어.
말파이트 풀고 안 되나?
나 길게 쫄 수 있다고.
아니 나 말파 궁 없어. 말파 궁 없어.
가는 중, 가는 중. 아래로 빼봐, 아래로 빼봐, 아래로 빼봐.
아무무 개피야. 세라핀 개피야. 언니 다 잡아줘.
이거 사일러스. 나 한 번 뺄게.
한 턴 빼, 한 턴 빼.
우린 죽는다.
2대2야.
나 언니 나 mana 없어.
아, 오케이.
나 바로 태어나면 텔 탈 수 있긴 해. 7초.
때려봐.
그만해봐, 그만해봐.
앙.
아, 미드에 텔 탈게.
좀 밀었으면 좋아.
빼.
할수 있나?
여기 노틸러스 봐봐.
미드에도 텔 탔어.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요네도 내려간다.
나이스.
나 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뛰어가는 중.
아, 나 이거 맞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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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줘. 나이스.
이제 용이긴 해.
아, 나 집 가야 돼. Bottom 막을래?
폐기로 전면을 쓰게 만들었습니다.
Bottom
딜 부족할까봐 김봉준도 강철 심장 올렸거든요.
그렇죠.
다리가
예, 딜 위험해요.
보이나요 위쪽으로? 텔 마오카이가 빨리 와요.
김세아 위험해요. 김세아.
타타가?
일단
딱이 먹었다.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는 좋아.
이 정도는 잘 죽었어 진짜.
콩물에다가 맛있는 죽음이야.
아, 이 정도는 진짜 개잘 죽었어요.
마오 궁 뺐다.
이렇게 되면은 사실 여기서 아프거든요.
뒤틀리 전진 뒤로 밀기.
김봉준 피다. 김봉준 아래로 전면
김봉준 전면이 있긴 해요.
넘어가기 전에
플래시.
예?
벽에다 쿵했죠.
아, 벽궁이었어요.
무주한이에게 저벽은 너무 두꺼워요.
멘탈이 많이 나가겠는데?
텔 갖고 온다. 마오 텔.
아무무 있다 뒤에 오빠.
나도 지금 가줄게.
일단 라인부터 먹을게. 프리 파밍 할게 여기서.
마오도 가. 마오 안 돼. 마오 텔이야. 마오
야, 노틸 버려, 노틸 버려.
끝.
나이스. 자, 다 bottom에서 다 이득 봐.
Bottom 밀어.
개이득이다 이러면.
미드 갈게.
좋아, 좋아. 진짜 개이득이야.
게이드.
빼.
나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아, 쉣.
까비.
다 빠졌다. 아, bottom 밀어, bottom 밀어. 게이득 봤다 이러면. 나쁘지 않다 이러면.
사일러스가 6kill이요?
할만한데? 나 공부 있어.
예.
가자, 가자.
그러면 쵸비
지금 온몸 비틀려고 왔거든요.
좋았다.
효비.
가가가.
잘 가라.
일로 오지, 일로 오지.
공도 없잖아.
전면 없다. 없었거든요.
괜찮아.
빗나갔지만
그래. 이런 거 따라가야지.
5명 거의 다
불리한데 뭐 어쩔까. 근데 그렇게 안 불리해 또.
운영은 진짜
대단한 반응.
이거 지금 당장 해야 돼.
그래서 이거 사일 노공이라 과감하게 해야죠. 근데 김세아 피가 너무 없어요.
네, 밀당. 그러다 김세아 선수 녹으면 안 되고요.
오! W는 빗나갔고요.
근데 먼저 올라오고.
요네가 슬슬 합류하는 듯한 모습도 보입니다.
존나 세다 암베사.
말파는 아래쪽.
암베사도 뜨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요네 자리가 안 걸린 것 같은데. 그렇지, 안 걸렸다.
자, 뭉쳤다. 요거를 일단 긁어주고.
자, 말파 디테일, 말파 디테일이긴 해요.
좀 많이 빨린 거 아니야 이거?
맞짱 떠.
맞짱 말파 텔 너무 멀긴 해. 근데 자리 좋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맞짱 떠. 맞짱 떠.
뗄래?
우리 허가 존나 센데?
뗄래? 괜찮아. 무조건 이겼다. 개말랐다 이거.
네.
살려줘. 살려주만 살려줘 맞고.
그렇지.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맞짱 떠.
가봤자 죽자.
그러니까 아니 할만하다니까. 상대도 사일러스? 당연히 좋지.
아, 사일러스 좋은 거 누가 몰라. 근데
와! 효비!
효비.
아니 진짜 할 줄 아는데?
네.
얘 암베사 잘해.
딱 말씀드린 김민교보다 잘합니다. 이거 3년 끊어야 돼 근데. 3년 끊어야 되는데.
뭐
쇼진.
안 될 것 같아.
효디.
나 봐봐.
잘 빨았죠 김봉준 선수도. 스웨인 궁극기도 이뻤고.
간다.
어.
호수력 짙은 거 봐.
세라핀 물어.
봐봐.
이거 사일러스.
가볼게.
어?
요네. 나이스.
나이스.
진짜 결이 사전 준비에 깨 가행 성장 이거 봐.
이거 떼고
아 근데 저걸 하네?
이플?
어.
얘 승부도 좋다. 근데 얘 사실 진짜 배기는 스웨인궁인데 얘가 그 정도까지 여기서 제발 그냥 세주궁 안 뺏어궁 한번 뺏어줘.
근데 이제 용싸움 다시 해야겠는데? 궁이 많아서
네. 자, 일단 전령은 bottom에 풀렸고요.
스웨인 궁
오, 다시 한번 이니시에이팅?
어?
통로에 들어갔고.
스웨인 없어. 아니 스웨인이 아직 없어.
아 잠깐만.
스웨인이 아직 없어. 스웨인이 아직 없어. 스웨인 실쿨인데? 자 이제 사이 터뜨렸고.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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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잠깐만. 어떻게 살았고? 아 스웨인 실쿨.
아이고.
아 근데 스웨인 실쿨이야.
이거 왜 자꾸?
아니 근데 이거 아니 투신팀
수피 궁극기 남아있어요.
궁극기 폈고요. 날개 폈고요.
뭐야 할만한데?
세상의 끝으로
스웨인 스웨인 스웨인.
진짜 더 잘만해. 진짜 잘할만해. 스웨인 수피야.
스웨인.
잡았다 이거. 아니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싹 다 잡았다 이거. 한 마리만 잡아. 확실하게.
확실하게.
와, 수피.
괜찮아.
아니 이게
그래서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 마옥 스웨인 궁 없다라는 걸.
네.
아 너무 급하게
우리 스웨인 아 근데 얘기도 했어. 스웨인은 궁 템포. 근데 대장이한테 얘기하긴 했어.
마오카이가 W로 씹었던 것 같거든요.
맞죠. 스웨인 궁 있으면 그냥 이기거든요.
맞습니다.
먼저 걸어줘야 돼.
우리 아래로 들어가자.
쌀.
간다.
나 지금 궁 없어. 15초 뒤에 궁이야.
어. 아이고.
쌀.
어.
봐봐 앞라인부터.
나 피 없어서 뺐어잉.
나 1초 대공.
어.
더하면 공 쓸게.
나 다시 볼게.
요네 점화야.
나이스. 스웨인 가, 스웨인 가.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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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스웨인 앞에 계속 스웨인 마오 마오 계속 요네 봐 요네 봐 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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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오
마오 마오 마오 마오 마오 봐도 스웨인.
알았어.
계속 비겨.
나이스.
아 그래.
우리 다음에 스웨인 궁 있을 때 하자.
어 그게 나을 듯.
어 맞아.
시간을 못 들었다.
까비 까비.
그 지금 상황은 어떻게 보면 되는 겁니까? 뭐 팽팽한 겁니까? 어디가 좀 거예요?
아 리안드리
상황이 오.
뭐해?
아 아깝다. 뭐야? 아니 그냥 쭉 싸워도 되는데. 쭉 싸우던 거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싸워 싸워 씨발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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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괜찮아 이거 안 터질만해. 수피 안 터질만해. 수피 안 터질만한데? 안 터질만 하잖아.
그치 계속 싸울만해.
잠깐만. 오케이 스킬 안 받았고. 아 죽었다 이거는.
암베사가 없어서 아쉬워.
암베사가 없어서.
우리는 사실 본질은 암베사거든.
그래 그래 암베사가 없어서.
이번에 한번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암베사가 없었어.
한 번 더.
어야 이거는 야 교육을 하자.
어? 안 비켜.
암베사 등장.
이게 말씀드렸다시피 사일러스가 스웨인 궁 뺐으면 스웨인보다 더한 놈이 됩니다.
야 진짜 암베사 했으면 방금 개바르는 건데.
말이 안 돼요.
바르는 건데.
예.
아니, 바로는 필요 없어.
안 나와서 결국 용에서 해야 합니다.
네. 용 2분 안쪽입니다.
다 왔다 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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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터뜨려 이 상어야 터뜨려.
와 근데 세라핀 핑퐁.
와 세라핀 그때 살았어요.
네. 그리고
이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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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만해.
근데 스웨인 비벼.
어 터뜨렸고 포커싱 좋고.
대전에 봐도 뒤쪽.
이수피 상어야 터뜨려. 상어 죽여. 상어 죽였고.
세라핀 잡고.
와.
벌레 컷.
진짜 잘 싸웠는데.
네.
와, 한 명만 죽네요.
아, 그러니까요.
진짜 잘 싸웠는데.
어차피 우리는 타워 못 쳐. 그래서 오브젝트가 제일 중요해서.
바로 쳐요. 네.
아니 전화가 없을 필요 없으니까.
아 이거 안 돼요. 김봉준 냉정해져야 돼.
차갑게.
싸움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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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움으로.
아 그래 받았고.
자 꾸티뉴 쪽. 와 근데 말파이트.
아 스웨인 받았고. 아 이거 졌는데?
꾸티뉴.
어 이거 잡았어 꾸티뉴?
잡았어요.
어떻게 잡았어?
이러면 할만해.
그리고
아 암베사 맞았고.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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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요네 쪽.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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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무조건 요네 무조건 요네. 호더.
김도끼 위험하고.
아 호더 살아야 돼. 아 호더 죽었다.
효딤 컷. 요네 아래쪽에 김도끼 잡고요.
요네가
전화.
슬슬 공 돌긴 하는데 수피.
전화 원거리.
수로 맞았고. 궁궁궁궁 수비야 궁.
잡았습니다.
궁 키지 마 수비야 궁 키지 마 그냥 차라리.
투신.
그래.
와 그래도
투신
잡았고. 됐어 됐어.
3대 1입니다.
됐어 됐어 됐어. 이것도 잡아지나 이거? 이러면 궁 키잖아 수비야.
들어가지만
안 켜도 돼? 와, 수피 이제 궁 아낀다.
Q.
와, 이 수피 궁 아끼는 거 너무 좋다. 와, 와, 이 수피 궁 키는 궁 아끼는 거 너무 좋았는데?
사일러스를 못.
왔다 왔다 마오 너고?
이거 싸울 준비해. 알겠지? 싸울 준비해.
나 꿀열매 좀 먹고 있을게.
어.
야 근데 이거 벽이 너무 안 이뻐. 나 합류해줄게.
그니까.
어디 들어와 들어와.
싸울 준비해.
싸울 준비하래. 싸울 준비.
걸어도 돼. 걸어도 돼.
쌀 봐봐 쌀 봐봐.
공박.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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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슬로우 걸었어.
아 잠깐만.
쌀 봐봐 쌀.
박아지. 이거 스웨인 궁이야 사일. 나이스 나이스 녹였어 녹였어. 우리 본대 봐주자.
나 보는 중이네.
여기 들어왔다. 갈게 갈게.
우리 아무무 쪽.
요네 봐줄 수 있나?
요네 봐줄게.
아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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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대한
요네 노플 노플 돌아와. 요네 돌아와.
돌아와 돌아와 요네.
요네 노플이야. 세라핀 요네 노플이야. 둘 다 봐도 돼. 둘 다 봐도 돼.
마오 묶고 있다. 마오 묶고 있어 나.
뒤에 다시 봐줘. 뒤에 다시 봐줘.
세라핀 세라핀.
노틸 빼 노틸 빼.
나 혼자 볼게 혼자 볼게. 나이스.
좋아. 노틸 거 잡고.
좋아.
야 이것도 봐봐. 이것도 봐봐.
어. 나이스.
이거 보자. 아 이거 잡아 잡아.
나 공 안 켠다.
앙 평타만 쳐 평타.
좋았어 좋았어. 라인 클리어 해봐.
라인 클리어하고.
라크라고 집이야. 라크라고 집이야.
라크라고 집이고 나 이번 턴에 용 있어. 아 용이래. 저거 궁 있어 궁.
앙.
아꼈어 아꼈어.
돈 다 먹으면 이거
클리드 팀이 깨달았어요. 지금 그냥 요네 사이드.
텔 탔다.
끝자 끝자.
잡고 바로 가자.
야 디테일
맞짱 깔래? 맞짱 깔래?
Help 어떡합니까? 전화 어떡할 거예요? 전화
전화.
궁?
와.
쫓아가서 요네를
전화가 전화가 쓰러집니다.
잡아 잡아.
끌었습니다.
다시 맞짱 맞짱
와, 근데 이거 운영 좆대네 근데.
야 뭐야 이거 SLL
아니
다 잡고 바로.
아니
이거 따라가면서 킹도깨 일단 물렸거든요.
뭘 못 먹겠습니까? 전화는 35초.
나 나쁘지 않아.
하나 더.
시원하게 하자.
죽어요 이러면. 근데 확실히 요네가 돈을 먹어서
존나 괜찮아 진짜.
운영이 근데 우리 SLL 할 때보다
두명 아웃됐습니다.
자 그리고 크게 봐요.
근데 끝까지 온다.
김봉준.
예, 돌아갈라 빨리 돌아가고.
걸렸고. 걸렸다 여기 사일러스.
사일러스
사일러스 궁 없거든요 세라핀.
사일러스 폭내 지켰고요.
나 궁 받았고.
죽었다 이거.
사일러스.
얘도 죽었다.
사일러스 비상이에요. 이거 죽거든요.
비벼 비벼 존나 비벼 그냥. 존나 비벼.
와 사일러스 CC가 너무 길어요.
와우.
되나요?
안돼 더 안돼 더 바론도 안 될만해.
용바로네 용바로네.
솔직히 말해 바론이는 안 나와 우리도.
50초거든요. 태어나려면.
그냥 위용 먹어.
같이 쳐주고.
심지어 이거 4대지 먹으면 진짜 이거 말파이트 세죠?
와, 저 사이드를 응징하는
우리대요 진짜.
그렇죠. 암베사도 생각보다 지금 몸도 야 마저가 올라가는 게 커. 헤르메스 멜보라서 마저가 꽤 높거든요.
그렇죠.
가나 이거? 아 근데 스윙 50초인데?
그렇죠. 오래 치면 됩니다.
과연 먹을만해요.
먹을만하겠다.
암베사
먹고 싸우는 건데? 먹고 싸우는 거야 일단.
정글 없어요.
오케이 먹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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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야야야야야. 나대잖아 나대잖아. 맞짱 쏠래?
없어 없어.
먹었어요. 드디어 먹었어요.
진짜로 이쪽으로 바로 먹나? 게임 진짜 많이 넘은 건데.
야 근데 방금 딱 그 텔포 두 개가 존나 잘한다.
상대가 딜이 부족해요.
그렇죠. 그렇겠군요.
아, 근데 이게 사실 그것도 존나 중요하거든.
뭐죠?
요네 그니까 강한
뭐죠? 요네 노래요.
상대 테러 쓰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 버틸만한데?
근데 스웨인 풀 있잖아. 스웨인 풀 있잖아. 스웨인 풀.
스웨인 절대 안
아니 스웨인 풀. 풀 풀 풀 풀.
요네들이 너무 세요.
요네딜로 잡았어요.
말파이트
아, 요네가 너무
중요하네.
와.
아, 말파가 멀어가지고.
그래도 그러니까 멀었어요.
말파가 멀어서 못 지켜줬어요.
아, 여기
상대도 이게 테리는
아, 비트.
우리가 텔로 이득 봐가지고
똑같은 거 다 했다 그냥.
세 명 잡고 이거 어떻게 어디까지?
잠깐만, 끝내러 가나요 혹시?
끝내러 가죠.
말파 공 있는데.
자, 순간이동.
아, 이거
막아.
무시하고.
어, 차이 좋아.
자, 근데 와, 근데 말파이트 이 스킬 때문에 조금 공속이 느리네요.
끝날만한데? 끝날만한데? 안 끝날만한데?
자, 스웨인 나옵니다. 스웨인 나옵니다.
네.
하나 근데 너무
말파이트 이 스킬 때문에 공속이 느려요.
이거 다 역으로 대타
Q, 수능 먹었잖아.
자, 그리고 전화.
전화.
전화 빠지고 있고.
아, 비트로 기절. 넘어가서 요 정도.
평타 하나 나갔나?
예.
아, 타워 하나.
하나.
킥지리는 뒤트린 전진.
자, 그리고 뒤쪽으로.
아, 그래 그래 나 혼자 간다.
뭐야 이거?
오, 스웨인 뒤태.
스웨인 궁인데?
싸우자.
자,
예, 야, 니네 체력 많이 빠졌지.
수피 공격 꼈고요.
켰다.
꺾고 근데 혼자
스웨인 안 죽어요. 마나 없거든요.
너네 요네 없지?
스웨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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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오, 그래도 딩도께 잘 피했죠?
야, 타워 안쪽으로 도망가자. 아, 지옥불이.
스킬이 안 맞아.
싸움이 중요합니다. 20여 초밖에 안 남았습니다.
자, 효딤 빠르게 순간 이동.
텔로 합류. 스웨인.
근데 효딤.
어디 한번 빠지고.
자, 그리고 말파이트도 오죠.
그래, 칼바람 해 그냥.
승부가 이제
위험했다.
네.
드래곤에서 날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자,
자, 말파 합류했습니다. 지금부터 무조건 다 합류한 상태죠. 5대5.
오.
가장 중요한 챔피언은 생각합니다.
이제 요네를 죽여야 된다.
요네 딜만 할 수 있으면
네.
뭐야 이 새끼?
피해주고요.
뭐야 이거?
오,
야,
오, 사일러스 드리블.
아이고 아깝다 아까워.
피 좀 갈리고.
자, 숨막히는 순간.
용출연.
그냥 쳐라 이제는.
이런 거.
그래 우리가 이 자리 먹었으면 싸워야 돼.
김도깨.
너무 아깝고.
아, 빗나갔어.
피해가
공 빗나갔어.
와, 피했어요.
그리고 요네, 오, 요네 쪽, 요네 쪽, 요네, 요네,
잠깐 서로.
시작됐고 일단.
요네 드리블.
요네가 공 터졌고.
근데 일단 암베사
요네가 일단 딜하기가 애매해져요.
터지나? 암베사 좋다. 암베사 포지션 좋은데?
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요네가.
아니 씨발 몰라 해봐 그냥. 아니 몰라 그냥 잘 싸워봐 씨발.
암베사도 활약하고 있고요.
스웨인 스웨인.
잘 싸워봐. 일단 암베사 터졌고.
일단 암베사 잡혔고요.
좋다.
아, 네.
요네.
전화는 잡아가.
요네가 아직도 살았어요.
요네가
요네가 안 죽어요. 전화가 저걸.
나 미드에 텔 타서 갈게.
어, 이러면 위험한디?
아니 이거 봐줘 이거 봐줘 이거 봐줘 봐줘.
와드 있어?
야, 스웨인궁이야, 스웨인궁이야, 쟤 사일.
아, 오케이.
시간 좀 끌던가.
어.
들어오는 거 조심. 들어오는 거 조심.
조심 조심. 우리
야, 이거 요네 돈다. 요네 돈다.
안돼 어. 우리 이거 지금 먹혀서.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이거 싸움 봐.
어.
천천히 빼고 한턴 빼고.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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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 쪽으로 다시 용 쪽으로.
어.
나 와드 없어 이제.
어.
어. 여기 여기.
갈렸을 때 위에 갈렸을 때 위에. 잠시만.
어.
천천히 천천히.
어.
봐봐.
어.
요네 요네도 보고. 요네 봐봐 요네 봐봐 요네 봐봐.
요네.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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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네.
어.
요네 보는 중.
지금 좋아. 아무도. 요네 개핀데.
나 포커스.
아.
나 요네가 안 돼.
요네가 안 죽냐 씨발.
잘했어.
우리 전화 나이스.
어떻게 씨발 잘했어. 근데 긴 게임 플레이도 좋았어.
부족해요.
예, 저걸 누가 있다고 하기 뭐 누가 녹여야 뭐 그런 날도 있다.
잘했어, 이 판도.
얘 딱 요네 쳤으면은 나 이겼을 텐데. 뭐 어째?
한 틱씩 부족해 한 틱씩.
아니, 아 전화가 바로 죽을 줄 알았거든요.
전화가 진짜 딱 한 틱으로 살았거든요.
아쉬운 건 다 아쉬워. 상대방도 안 아쉬웠겠냐.
들어가고 좋았는데 이게 요네도 원래 죽을만 했는데.
그렇죠.
그러니까요.
와 이러면
꾸티뉴 선수랑 전환 선수가 스킬을 너무 잘 피했어요.
네, 역시 고티어들이 GG.
와.
쳐주는 거야. 요네 내가 계속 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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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 요네한테 그냥 아니 지더라도 요네한테 모든 스킬 다 받고 지면 모르겠는데 요네 이거 나랑 그다음 얘 두 명만 보고 있네. 이거 원래 진작에 터져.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너랑 나만 보고 있다고 이게.
난 세라핀
너무 안 됐나?
아 그냥 아 세라핀이 아니라 그냥 요네 터트리고 시작했으면 이거 한타 이겼잖아. 그냥 5대4로 시작하는 건데. 아 여기서 봐봐 얘네들 갈려가지고 여기 4명이 있어. 근데 우리는 여기서 5명이 있어. 이 새끼 혼자 고립돼가지고 여기서 요네 나 란두인도 있어가지고 그냥 이 새끼 터지고 시작하는 건데. 아니 노틸러스 풀 점화 다 했는데 그냥 풀궁 해가지고 점화 박아서 이거 그냥 터졌겠다. 너 평타 쳐주면 4타 되고.
아깝다. 자꾸 한 틱이네.
아쉽긴 하다.
존나 아쉽긴 하다.
아니 내가 봐달라는 거 좀 봐줘.
동아 일단 블루? 동아 있나?
블루지?
아 블루 할게. 그냥 블루 하자.
어 블루해.